오케이. 자, 중학교 2학년 문장의 형식과 능동태 수동태 하겠습니다. 능동수동, 자동사 타동사 얘기를 먼저 해야 되는구나. 영준아. 영준이가 아니라 준영인가?
아니, 맞다고요.
제 이름 뭐지?
처음 하기 맞다고요.
영준이 맞나? 아, 이름 헷갈려.
맨날 맨날 물어보시네.
아씨, 부르지 말아야겠다.
혀, 얼.
야! 라고 불러야겠다. 어이! 자동사와 타동사 차이점! 너 말고 영준이, 영준이.
그니까요, 손만 들었잖아요.
목적어가 있는 거 없는 거.
그래? 유진아, 저 말 이해돼?
몰라요.
안 된대. 자, 서연이.
네.
문제 풀지 마시라고요. 자동사, 타동사 뭡니까? 빨리 말하세요.
아, 목적어가 있는 거 없는 거.
그래, 아까 똑같이 말했는데 유진이가 이해를 못했어. 그럼 설명이 아니지. 도윤이
을을이 사용되지 않는지.
이해돼, 안 돼?
아, 돼요.
돼? 안 된다고 해도 돼? 안 되면? 돼? 돼? 안 돼요?
돼요.
그래, 된대. 자, 자동사와 타동사라는 건 자동사는 스스로 자자라서 스스로 동작한다는 뜻이야. 그러면 내가 동작을 할 때 남이 필요해, 안 필요해?
필요 안 해요.
그렇지. 그런데 타동사는 자기가 아니라 타인에게 동작을 한다는 뜻이야. 그럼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네.
영어에서 다른 사람인 타인을 목적어라고 불러요. 한국말로 그 목적어에는 을, 를 이라는 말이 붙는 거지. 다시 말해서 자동사와 타동사를 나누는 기준은 우리가 어떤 동사의 뜻을 찾아서 그 동사의 뜻 뒤에 을를이 와야 하는지 오면 안 되는지를 생각하는 거야. 자, 이다라는 동사를 생각합시다. 이다. 영준이? 준영이? 영준이? <laughs> 영준. 이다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동사.
자동사? 서연.
네.
그냥 왜 다시 물어봐? 뭔 생각했어요? 이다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모르겠네요.
생각 안 할 거예요? 이거 했잖아. 생각해야지. 유진.
몰라요.
생각! 우리 지금 여기까지 뭐라고 생각했죠?
을을.
자동사, 타동사를 나누는 기준은 을를이 와야 하는지 안 와야 하는지였어. 이다 라는 말 생각해. 이다가 동사잖아. 나는 이다 라고 이제 말을 할 때 뒤에 을를이 오면 나는 너를 이다?
자요.
말 되나? 안 되면 걘 자동사야, 타동사야?
자요. 맞아.
자동사.
자동사지. 생각해야 된다고. like는 서연. Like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타동사.
유진. 좋아한다 뒤에는 을를이 와야 돼요? 오면 안 돼요?
좋아하는 뒤에요.
동사 나는 좋아한다 라고 했잖아. 좋아한다 뒤에 을를이라는 말이 와야지 의미가 전달돼? 아니면 오면 안 돼? 나는 좋아한다? 어. 야? 그러면 뭐를? 이 필요하지. 얘가 이해돼? 그래서 like는 타동사죠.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나 나오니?
잘렸어요.
자, 자동사와 타동사는 다시 동사의 뜻을 생각해서 동사 뒤에 을를이라는 말이 와야 하는지 오면 안 되는지를 생각해야 된다고. 허락한다. 뭐를? 타동사지. 사용한다. 뭐를? 타동사지. 보이다. 뭐를? 맞아? 맞다고 누가 끄덕였어? 고개 잘라.
주식 있었는데.
나는 보인다. 너를 말 돼?
아니요.
말 돼, 안 돼?
아니에요.
안 되잖아. 한국말 하는 거야, 한국말. 한국말을 잘해야 영어를 잘할 수 있다고 늘 말하죠. 뭘 실실 쳐웃어? 기분 나쁘게.
아니, 완전 안 나와요.
괜찮아. 자, 그러니까 자동사와 타동사를 나누는 기준은 동사의 의미를 생각한 다음에 그 뒤에 을를이라는 말이 와야 하는지 오면 안 되는지라고. 이해하고 있는 거지?
옙.
유진 오케이? 몇 번째 하는 거야 이걸 지금 나랑. 자, 그럼 이제 1, 2, 3, 4, 5 형식에 대한 얘기를 하겠어요. 우리가 문장의 형식을 하는 이유는 1번 해석하기 위해서, 2번 영작하기 위해서죠. 지금 내가 쓰는, 우리가 보고 있는 이건 문장의 형식이라고도 하지만 영어 문장의 어순, 말의 순서이기도 해요. 이 순서대로 끊어읽기를 하고 이 순서대로 단어를 써야 영어의 어순으로 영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한국말로 주어는 은는이가가 붙죠. 동사는 다로 끝나는 말이에요. 는, 다 만으로 우리가 더 궁금한 게 없어. 그러면 쟨 일형식이지. 예를 들면 새가 난다. 내가 너네한테 야, 새가 날아간다. 그럼 여기서 어떤 새야? 어디로? 라고 물어볼 필요가 없잖아. 새 나는구나. 끝이잖아. 그래서 a bird flies는 일형식이죠. 그런데 나는 Am. 나는 이다. 문장 완성돼요? 다 이해돼? 난 이다? 뭐라 할 거야?
너머이.
B. 틀리진 않았지만. 자, 내가 너네한테 난 이다 그랬어. 그럼 너네 나한테 뭐라 할 거야? 영준 나한테 뭐라 할래? 영준아, 난 이다.
내년부터 약 먹었니?
난 이다. 네가 뭔데? 라고 묻는다고. 네가 어떤데? 라고 묻는다고. 무슨 소리야? 이 뒤에 너라는 주어가 누군지를 보충해주는 말을 필요로 한다고.
뭐
I am a boy. 나는 소년이다. 나는 친절한 상태이다. 와 같은 말이 필요하다는 거지. 하지만 명사가 왔다 그래서 나는 소년을이다 라고 말할 수 없죠. 그래서 얘는 목적어가 아니라 주격 보어라고 하는 거예요. 을를이 아니니까. 그리고 am이라는 be동사는 자동사죠. 돼? 유진 되고 있니? 자, 다음. 목적어가 있으니까 이제 얘네는 자동사고 이쪽 애들은 타동사야. 을를을 필요로 하는 동사라는 거죠. 나는 좋아한다. 뭐를 자리에 너를 타동사지. 자, 얘는 는, 에게, 를 기다려.
뭐
나머지는 그래도 한두 번 들어봤지만 오늘 유진이 처음이니까 일단 유진이한테 먼저 생각할 기회를 주겠어요. 자, 에게와 을를을 가지고 문장을 완성할 때 이 동사는 어떤 의미의 동사가 와야 할까? 저쪽 오자마자 첫 엄마가 나에게 돈을
주셨다.
유진? 엄마가 나에게 돈을?
주셨다.
그러면 누구에게 무엇을 가지고 말하려면 어떤 의미의 동사를 써야 해? 주다라는 의미의 동사를 써야 하지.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가 상장을 준다, 상장을 수여한다 의미를 따서 얘 사형식을 수여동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되고 있니? 이거 해야지 그거 문제 푸는 거야. 자, 그럼 이제 5형식에 대한 얘기가 조금 길어. 그래서 1, 2, 3, 4 형식을 지우겠어요. 이해됐으니까. 뭐 하다 왔는데 온 지 얼마 됐다고 계속 하품을 해? 뭐 하다 왔니?
공기가 부족한가 봐요.
문 열어.
에어컨 틀었는데요? 저희 금수저예요?
아니 몰라. 열어. 저 밑에 내가 안 내잖아. 열어.
이건인 줄. 이기죠?
돈 헐큐 편집. <laughs> 자, 자,
쌤, 그 의자 뭐예요?
의자. A chair.
저기 있던 거 가져오신 것 같은데?
자, 저쪽에 의자 하나 바꿨어. 는, 다, 를인데 아까 주격 보어는 누구를 보충하는 말이었어? 주어를 보충하는 말이었어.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보충한다는 말이에요. 얘가 누구인지, 얘가 어떤 상태인지, 얘가 뭘 하는지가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냐? I made. 내가 만들었다. 자, made 만들다죠?
네.
뒤에 뭐 와야 돼요?
뭐뭘.
자동사, 타동사야, 서연.
네.
하품 한 번만 더 하면 너 여기 서서 수업할 거야. 동영상 나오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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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업할 거야.
왜?
아, 이렇게. 자, made는 make의 과거, 만들다, 만들었다, 뭐를이 와야 되니까 타동사죠. 그럼 이 뒤에 빵 엄마를 멍멍이지, 그치? 어디서 개소리가. 그랬는데 이 뒤에 왜 개가 짖는 게 이상해? 우리 집 개 잘 짖어요. 나 개 두 마리 키우거든. 자, 내가 만들었어 엄마를 a happy lady. 내가 만들었어 엄마를 행복한 여자로. 누가 행복한 여자야?
엄마가.
서연 맞아?
네.
준영이? 영준이? 맞아? 유진 맞아? 그러면 엄마가 행복한 여자니까 얘 목적 보어네. 이해되고 있니?
네.
이거. 자, 다음. 내가 만들었어 엄마를 행복한 상태로. 누가 행복해?
엄마가.
엄마.
맞아? 그러면 얘도 목적 보어네. 내가 만들었어 엄마를 뭐 사다 달라고? 빵 사다 달라고. 빵 누가 사?
엄마.
그럼 얘 목적 보어지. 이게 오형식이야. 됐어? 됐어요? 질문 없어? 넘어간다.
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자동사, 타동사 얘기를 했으니까 능동수동 얘기까지 갈 겁니다. 너네가 대답을 참 잘해야 하는 게 똑같은 걸 뒤에 앉아있는 두 명의 아이와 함께 했지. 저 뒤 두 명의 아이는 초6이에요. 예비 중1이죠. 얘네랑 아까 했던 거야.
왜?
너네가 쟤네랑 최소한 비슷한 대답을 했으면 좋겠다. 자, 한국말로 편하게 한국말로 예문을 듭시다. 내가 도윤이를 때렸다.
어머.
도윤이는? 그럼 도윤이는?
아니, 도윤이는 수동태다야? 내가 다시 도윤이가 선생을 다시 때렸단가? 내가 도윤이를 때렸다. 그걸 도윤이는으로 시작하는 똑같은 다녀오세요.
이거다.
네. 엄청 급한가 보죠? 네, 자. <laughs> 그러면 똑같은 문장을 의미를 가진 문장을 만들려면 내가 때렸다 도윤이를은 도윤이는 맞았다지. 이해돼? 영준 이해돼? 도윤이 됐어?
네.
유진 됐니? 지금 내가 무슨 얘기한 거야? 능동태와 수동태 얘기를 한 거예요. 능동은 주어가 동작을 주는 거야. 자기한테, 남한테? 남한테. 수동태는 받을 숫자의 동작 동자라서 동작을 받는 거야. 돼? 안 돼? 돼. 안 되는 사람 없어? 그럼 넘어간다. 자, 주어가 목적어한테 동작을 주는 게 능동태예요. 내가 도윤이를 때린다는 말은 내가 때린다라는 동작을 도윤이한테 준 거지. 그럼 도윤이는 동작을 받는 거지. BPP. 다시. 아, 너가 말한 게 아니구나. 그런데 이 동작은 얘가 때린 게 아니라 얘가 때린 거니까 얘에 의해서라는 의미상 주어가 필요해요. 야, 일단 이 그림 이해됐어?
네.
안 되면 안 된다고 해야지 다시 설명한다. 동영상을 볼 수도 있겠지만. 이해됐어?
네.
진짜 됐어? 유진이 됐어? 나 그럼 넘어가도 돼? 오케이. 뭐 왜 서로 쓰레기라고 비하하고 있어? 왜 그래?
쓰레기는 딴 사람이잖아.
아, 그래? 자, 여기가 이해됐어? 뭐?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두 개 있어요. 초등학교 6학년 예비 중1도 파악했던 정보 두 개가 있죠? 아까 했던 거 똑같은 거예요. 자, 자동사는 수동태가 될까 안 될까?
될 수 있어요.
이런 애들을 쌍비역 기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 빠, 다라고 부르는 거죠. 네. 자, 자동사 수동태 될 수 있어 없어? 생각해라 니네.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된다 그랬다 빠가라고 욕먹어서 그렇지? 자, 영준이.
안 되죠.
그렇죠. 유진이. 왜 너만 된다 해? 너 이상한 애야.
저
한국말 못하는 한국 원어민.
2분의 1
그만. 자, 아까 우리가 자, 주어가 목적어한테 동작을 주는 게 능동태고 이 목적어를 주어로 생각한 게 수동태잖아요.
때려쳐. <laughs>
자동사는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는 입장을 바꿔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수동태 돼요, 안 돼요?
네.
그렇죠. 이해됐니, 아빠가? 이해됐어? 삐져가지고 아 남자 새끼가.
아, 뭐요? 저 아빠가 아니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은 겁니다.
아, 알겠어요.
아시겠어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뭐 누구나 다 알고 있으니까 누가 아빠가인지, 그치? 자, <laughs> 우리 아빠가 그럼 모두가 한 사람을 쳐다볼 거잖아요. 자기만 모르는 거예요. 왜? 아빠가라서. 자, 여기까지 이해됐어. 오케이. 자, 아까 우리 수여동사 했죠? 사형식 수여동사.
쌤 안 나와요.
아, 안 나오면 어때?
쌤 손가락만 나오잖아요.
자, 사형식 수여동사. 주어가 준다, 누구에게 무엇을이죠. 그치? 우리 이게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였어? 가세요. 네. 월요일날 봅시다.
순서가 바뀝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그럼 봐라. 얘 목적어 몇 개야?
두 개요.
맞아? 유진 얘 목적어 몇 개야? 그럼 입장 바꿀 수 있는 놈이 몇 개야?
두 개.
수동태 몇 개 돼?
아, 저 자동차
두 개.
이해됐어? 됐어? 됐니? 당연하잖아. 그러면 주다의 수동태 한국말로 뭐가 있을까? 유진, 주다의 수동태 한국말로. 빠염. 나의 귀요미들이 가고 있어. 심지어 너네보다 더 똑똑한 <laughs> 나다죠. 자, 뭐 맨날 왜 잘라? 나 잘못 말한 거 없는데요? 자, 주다의 수동태 한국말로 뭐예요?
기도.
받다.
원어민인가 봐. 안녕, 외국인? 한국말로.
한국말 주다의 수동태.
받다니.
아, 이렇게 급해. 좀 기다려. 내가 옛날에 이렇게 발표하다가 누구한테 뺨 맞은 적이 있어요.
진짜요?
아, 이 얘기 하나 해줄게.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를 검정고시 했다?
네.
왜 컷이야? 나 이거 왼손 안 보이지?
관련이 없잖아요.
자, 그런데 그때 할머니랑 아줌마 아저씨들이랑 한 반을 했어. 검정고시 학원을 다닐 때.
고소하다.
근데 이제 뭐 2의 제곱은 3의 제곱은을 배울 때였어. 근데 내가 선생님이 자 2의 제곱은 4요. 뭐 3의 제곱은 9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혼자 대답을 한 시간 동안 다 한 거야.
그랬더니 수업이 끝나고 태권도 사범 형이 나를 화장실로 불렀어. 들어갔더니 갑자기 빡! 때린 거지. 근데 내가 이 다음에 깨달은 게 있어요. 형이 나한테 뭐라 했냐면 너가 그렇게 다 대답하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생각할 시간도 없다고. 내 말 이해돼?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건 좋은 건데 적어도 다른 사람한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나 시간을 줘야지. 오케이? 그래서 내가 일부러 너한테 바로 안 물어보는 거야.
넵.
네가 모든 걸 잘한다는 아니지만 심지어 우리가 어쨌든 뭔가를 얘기할 때 더 먼저 많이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조금 기다려줄 수 있는 거지?
네.
오케이. 자, 넘어가자. 다시. 그래서 주다의 수동태 한국말로 첫 번째는 받다가 맞아. 근데 우리 수동태 몇 개 된다 그랬지? 수여동사는? 몇 개 된다 했어?
두 개.
그러면 받다 말고 하나 더 있어야지.
네.
뭘까?
받았다.
그거는 받다라는 동사의 과거죠. 다른 수동태가 아니고.
To give. 아.
나와서 어느 정도로 외국인처럼 생겼는지 한번 보여줄래? 주다는 능동이잖아. 주다의 수동태를 생각하는데 주다라고 말하면 어떻게 해?
To give.
그럼 to부정사.
Be give.
그거는 영어로 수동태 형태지만 그럼 그거 뜻은 뭔데?
모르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말 개짜가 모르겠어. 오, 나 친구인 줄. 자,
뭐지? 뭐지?
봐봐. 우리가 입장을 바꾼다는 건 걔를 주어로 쓴다는 거잖아. 내 말 이해되고 있니? 그럼 봐라. 엄마가 줬어. 나한테 돈을. 그럼 1번. 나는 받았지. 그럼 이제 누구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
뛰어.
돈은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만들면 되잖아요. 엄마가 나한테 돈을 줬다? 나는 엄마한테 돈을 받았다? 돈은으로 시작하는데 같은 시간과 같은 의미를 가진 문장을 만들면 되는 거지. 뭐야? B. 너 왜 영어로 말하고 있어? 한국말 먼저 해, 한국말. 엄마가 줬다. 나는 받았다. 돈은?
돈은 받았다.
돈은 돈은 엄마에게서
줬다.
일단 거기까지 맞았어요.
엄마 아닌데 돈은 아씨.
모기가 돌아다니는데.
잡으면 되잖아.
쌤이 잡아주세요.
외국인이 말 배울 때마다 아주 더러운 것만 배워서 욕부터 배우는 거 봐.
모스큐토.
자, 돈은 엄마에 의해 나한테 주어졌다지.
돼?
네.
네.
임무가 주어졌다 할 때 그 주어지다죠.
네.
주다의 수동태는 받다와 주어지다가 있는 거예요.
음.
한국말로. 영어로도 그런 거지. 왜?
주어지다가 뭐예요?
주어지다가 뭐냐고요?
영어로 뭐예요?
Be given.
그게 왜 그거예요?
그럼 왜 아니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수동태는 be 플러스 pp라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 was given이 되면 받았다가 되고 money 뒤에 was given이 되면 얜 주어졌다가 되는 거지. 왜? 주다의 수동태라고 말했으니까. 대략적으로 이해됐어요? 그럼 지금 우리가 뭐 했냐면 기본적인 1, 2, 3, 4, 5 형식 자동사와 타동사 그리고 자동사와 타동사를 나눈 다음에 1, 2, 3, 4, 5 형식이라는 건 동사를 기준으로 그 뒤에 무슨 말이 와야 하는지를 생각해 온 거죠.
네.
동사를 기준으로.
네.
자, 다음 완전절과 불완전절이라는 용어를 쓰게 돼요.
와.
아,
절은 문장이라는 뜻이에요.
네.
완전절은 완전한 문장이라는 뜻이죠.
네.
불완전절은 불완전한 문장이라는 뜻이에요.
네.
영어에서 아까 우리가 했던 1, 2, 3, 4, 5 형식에서 동사를 기준으로 그 문장에 있어야 하는 명사가 있으면 완전, 없으면 불완전이야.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명사가 문장의 필수 요소다라고 표현해요. 이해됐어? 자, 난다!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해.
뭐가 나는데, 누가 나는데? 주어가 없잖아. 자, 다음. 선생이다.
완전.
선생이다? 어, 선생이구나.
네.
누가?
Me.
아,
아빠가? 아.
아,
자, 다음.
컷.
나는 이다.
I am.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이요.
불완전.
네가 뭔데? 너를 좋아한다? 누가? 나는 좋아한다? 누구를? 엄마가 준다 돈을 누구한테? 엄마가 준다 나에게 뭐를? 나는 만든다 엄마를 뭘로? 나는 행복한 여자로 만든다. 누구를? 뭐야? 주어, 목적어, 보어라는 문장의 필수 요소인 명사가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에 보이죠? 네, 자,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있는 주어나 동사의 의미에 따라 뒤에 와야 되는 목적어나 보어가 있으면 완전, 없으면 불완전이지.
네.
네.
이해돼?
네.
네.
여기까지.
그럼 나는 이다는 완전인가요?
아빠가 우리 선생한테 미쳤어.
던지지 마라. 죽일 거야.
피부.
오! 좋아. 여기까지. 자, 그래서 아! 그만하세요.
네,
준영씨! 영준이죠? 자, 그래서 뭐라고?
떨어져가지고. 떨어져가지고.
알겠어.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1, 2, 3, 4, 5 형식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건 첫 번째, 자동사와 타동사. 동사를 기준으로 뒤에 을를이 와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얘기. 두 번째, 동사를 기준으로 뒤에 무슨 말들이 와야 하는가에 따라서 1, 2, 3, 4, 5 형식이 정해졌죠.
네.
다음, 그리고 나서 이제 완전절, 불완전절 얘기를 하고 또 능동태, 수동태 얘기까지 일단 한 거죠. 지금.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